구한말 캐나다 출신 게일 선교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조선은 노인 천국이다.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다고 하면은 나는 조선에서 노인으로 살고 싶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외국 선교사가 탐복할 정도로 우리나라는 효도의 나라이면서 동방예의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 우리나라처럼 여러 가지 예의가 많은 그런 나라도 흔치 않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동방 무례 지국으로 아주 급속도로 치닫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갈수록 자녀 교육을 위한 부모님의 희생과 헌신은 얼마나 뜨거워지고 그 희생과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참 세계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그러나 부모님에 대한 효도와 사랑은 식어지고 있어서 이 민족의 미래가 과연 어떻게 될까 많은 사람들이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효도의 사명과 방법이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왜 효도를 해야 하는가, 예, 또 어떻게 효도를 해야 하는가를 알아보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왜 저와 여러분들이 효도를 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는 저와 여러분들은 부모님 사랑으로 양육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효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동물 세계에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동물 모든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양육하느냐? 사랑으로 양육을 합니다. 여러분 그 집 처마 밑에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건물 같은데 거미줄 치는 거미 알죠? 그 거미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염랑 거미가 있습니다. 염랑 어미 거미는 이제 번식기가 되면은 나뭇잎을 이렇게 싹 말아가지고 작은 두루주머니를 만들고 그 속에 들어가서 알을 낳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가 이제 그 낳은 그 알이 부화가 돼서 새끼가 되고 그러면은 그 새끼들을 온갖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밀폐된 공간을 나뭇잎을 또르르 말아가지고 만들었는데 그들을 먹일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염란 거미 어미는 자신의 몸을 그 지금 은폐된 그 공간에서 새끼들을 낳아가지고 키우는 과정 속에서 먹이를 줘야 되는 먹이 사냥을 못 갔다 오니까 자신의 몸을 자식들에게 먹입니다. 거미 새끼들은 어머니의 깊은 사랑을 아는지 모르는지 어미의 살을 뜯어 먹으면서 성장을 하고, 그 새끼들이 성장을 하고 나면은 어미는 형체도 없이 죽어 있습니다. 인간 부모도 마찬가지죠. 자녀들이 부모님 사랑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 인정치 않는 부분이 많아서 그렇지, 이 세상의 모든 부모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마음을 주셨느냐? 부모님이 현재 처해 있는 그 여건과 환경과 능력을 가지고 내 자식을 정말로 사랑으로 누구보다도 좋은 환경과 좋은 여건과 좋은 것들을 주면서 양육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이 세상 모든 부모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자녀들은 자식을 낳아서 길러보기 전에는 부모님 사랑을 잘 몰라요. 이 중에서도 이 세상의 모든 부모는 막 정말로 자녀들을 사랑으로 자식을 양육했다고 그러면 갑자기 여기서부터 막 부모님 때문에 성질 나가지고 가슴이 막 훅 열이 나면서 코에서 발이 불이 막 훅 나가면서 뭔 우리 부모가 나를 사랑해요. 부모님이 나를 뭘 사랑해 줬냐 이거요. 자, 제 자신을 봤더니요, 저희 부모님이 저를 초등학교 국민학교 삼 학년 때까지 먹여주고 입혀주고 키워주셨더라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에? 그러면 이 세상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밥 세 끼를 정말로 그 밥이 쌀밥이 됐던 보리밥이 됐건 잡곡밥이 됐건 아니면 풀떼죽이 됐던 그 막 자식을, 예? 밥을 한 끼 그냥 어떻게 잘 먹여보려고 그걸 막 끓이고 삶고, 옛날에는 전부 다 군불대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밥 세 끼, 삼 년이 아니고 밥 세 끼, 밥 세 끼를 사랑으로 먹여준 사람은 이 세상에 부모님밖에 없습니다. 제 말이 맞아 틀려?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이 어버이 주일 되면은요, 이 부모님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이 많아요. 막 부모님 하면 막 갑자기 뚜껑이 막 확 열어져가지고 그 다음 말부터는 이제 안 들려. 들으세요?
여러분들에게 젖을 세 번 물려줬던, 밥을 세 끼를 줬던 이 세상에 정말로 뜨거운 사랑 가지고 밥 세 끼 이상 먹여준 사람은 이 세상에 누구밖에 없다? 부모님밖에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자녀들은 부모님의 사랑으로 양육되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면은 그 부모님에게 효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효도를 해야 됩니까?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과 사랑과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그 계명 네 가지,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그 다음 다섯 번째에서 열 번째까지는 사랑과 사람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그런 계명인데, 사랑과 사람 관계 속에 지켜야 될 그 계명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부모 공경입니다. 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셔서 이 땅에 보내시고 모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보시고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도 가장 배은망덕하고 가장 하기 쉽지 않은 것이 부모 공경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 그래서 첫 번째 계명으로 딱 주신 거예요. 너 복받기 원하느냐? 네 부모에게 공경하고 네 부모에게 순종하고 네 부모에게 효도해라. 여러분 정말로 복받기 원하십니까? 레위기 십구 장을 보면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거룩한 백성이 되는 첫 번째 방법이 무엇이냐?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레위기 십구 장에 보면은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그러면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이 무엇이냐? 부모를 뭐해라? 경외해라. 부모 경외 않는 사람은요, 다 거짓말입니다. 막 천사의 말을 하고, 에? 바, 밖에 나가서 구제하고 뭐 선교하고, 그거 다 위선이고 거짓말이요. 에? 거룩하지 못한 겁니다. 아니 왜 너한테 선교도 하고 너한테 구제도, 왜 부모님, 부모님한테는 더 잘해야지? 에? 옆 사람 쳐다보시고. 제일 번 사랑의 선교 대상, 사랑의 구제 대상 부모님입니다. 그 구제라는 말을 좋은 의미에서 구제라고 하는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왜 구제요? 마땅히 섬김 받아야죠. 예? 하나님은 이 효도에 대해서 얼마나 강력하게 말씀하셨느냐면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요, 부모에게 불효하고 불순종하면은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부모에게 불효하고 불순종하면은 뭘로 쳐 죽여라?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에? 누구 말씀이요? 하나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효도해야 되는 이유, 순종해야 되는 이유, 예, 누구 명령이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다. 왜 효도를 해야 됩니까? 세 번째로는 내가 잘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효도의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 효도하는 사람에게 엄청난 축복도 약속을 해주셨는데, 자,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삼 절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저와 여러분들이 부모님에게 효도하면은요, 하는 일들마다 잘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보면은요, 어떤 사람은 하는 일들마다 잘 돼. 그래서 막 개를 키워도 개가 새끼를 막 여덟 마리씩, 값도 안 나가는 건 한 마리밖에 안 나. 비싼 막 개, 개도요, 비싼 개 막 여덟 마리, 열 마리, 열 마리씩 놔줘. 막 소를 키워도 황송아지 막 두 마리씩 막 딱딱 놔주고, 막 장사 그냥 돼. 누가 되게 해주시는 거요? 하나님이. 부모님에게 뭐 했기 때문에? 효도했기 때문에. 그러나 하는 일마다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보더라도 실패의 확률은 오 퍼센트고 무조건 성공 구십오 퍼센트예요. 그런데 안 돼. 누가 안 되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안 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부모님에게 효도하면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아버지가 잘 되게 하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다 함께 찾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자, 찾으시면 아멘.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부모를 뭐해라? 공경해라. 공경하는 것은 부모님 어려운 줄 알고, 어? 말씀에 순종할 줄 알고, 좋은 것으로 손대, 손 대접할 줄 알고. 그러면 하나님 여호와가 네가 준 땅에서 네 뭐가 길리라? 생명이, 건강과 장수의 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효도를 해야 하느냐 이거죠. 예, 우리가 어떻게 효도해야 되느냐. 효도하는 방법 첫 번째로는요, 순종해야 합니다. 뭐 해야 된다? 순종. 자, 오늘 본문 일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뭐 해라? 뭐 해라? 뭐 여러 가지 효도가 있죠. 이렇게 용돈도 드릴 수도 있고, 맛있는 것 대접해드리고, 옷도 사드리고. 그 모든 효도 중에 최고의 효도는요, 부모님이 뭔가 말씀하면 듣고 순종하는 것이 최고의 효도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부모님 말씀이 잘못된 것 같고 좀 지나친 것 같아요. 그러나 주 안에서 만약에 뭐 도둑질해라, 예? 뭐 교회 가면 밥 먹여주냐, 교회 가지 마라, 이런 말은 우리가 순종해서는 안 되지만, 자, 예를 들어서 가정에 무슨 애경사가 있어요. 근데 부모님이 다른 형제들은 다 백만 원씩 내라는 거예요. 근데 나보고는 오백만 원 내리야. 내가 자원해서 내는 거다고. 부모님이 막 내라는 거다고. 그래서 아니 어머니, 며느리 붙들고 자꾸 야 너는 오백만 원 내라. 다 형제는 백만 원. 아니 어머니, 아니, 같은 형제인데 똑같이 이백 내라 한다든지 백, 아니 왜 우리만 오백만 내라고. 시어머니가 쪼쪼쪼쪼쪼쪼 오백. 아, 어머니 왜 쪼쪼쪼 오백. 아 어머니 이러면은요 며느리로서 화 나요 안 나요? 화 나죠. 아니 기쁨으로 시어머니가 오백만 원 내라 했어도 어머니 제가 천만 원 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복 받으셔서 가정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에? 오백만 원 내라 그러면 천만 원씩 탁탁 내놓고 그렇게 복 받기를 주님이 축복합니다. 에? 왜 다른 형제는 백만 원씩인데 저는 오백만 원입니까? 그렇게 따지지 말고 그런 경우에는 우선 순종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신 효도입니다. 효도가 뭐라고요? 부모님 말씀에 뭐하자? 순종해라, 순종해. 예? 어떻게 효도해야 됩니까? 두 번째로는 기쁘게 해드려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을 다 함께 펴보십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찾으시면 아멘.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권면하시는 말씀은 내 부모를 뭐하며 즐겁게 해드리며 너를 낳은 어미를 뭐하게 하라? 기쁘게 하라. 효도가 뭐냐?
우리가 부모님들 기쁘게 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 효도라는 거죠. 옛날에 도시 효자가 시골 효자 소문을 듣고서 워낙 그냥 이 소문이 자자하니까 도시 효자가 그 시골 효자집 주소를 이제 알아가지고요, 막 버스를 갈아타고 갈아타고 찾아갔어요. 가서 보니까 시골 효자집이 아주 누추한 초가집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옛날 초가집은 대문 같은 것도 이렇게 얼기설기, 뭐 웬만하면 대문 이렇게 뭐 울타리도 울, 울타리 있어도 나무 갖다 이렇게 해놓은 거지. 발로 푹 차면 다 쓰러져요. 그냥 안에 다 보여. 그래도 그냥 어쨌든 대문이요. 뭐 담쳐놨어. 그러니까 이제 예, 도시 효자가 표 안 날 정도로 이렇게 서가지고 어떻게 효도하나 봤더니, 예, 이제 그 시골 효자가 누추한 옷을 입고 저녁 때가 되니까 산에 가서 막 나무를 한지게 해가지고 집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지게를 딱 하고 이제 작대기를 딱 받쳐놓고서는요, 막 마루에 그냥 벌렁 누워가지고서 쉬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부엌에서 일하던 그 노모가 막 오더니 그 나무 지게에서 혼자서 막 낑낑낑낑 대면서 나무를 다 내려놓는 겁니다. 예? 그러더니 나무를 다 내려놓고 난 다음에 지게하고 작대기를 한쪽에다가 창고에다 딱 채워놓고 또 이 노모가 부엌에 들어가서 대야에 물을 떠와가지고요, 뭐 벌러덩 누워있는 그 아들 막 발을 닦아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누워있다가 아버지가 이제 어머니가 발을 닦아주니까 일어나가지고요, 그 아들은 막 이렇게 딱, 예? 마루에 앉아있고 어머니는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아들 발을 막 닦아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즐겁게 뭔 얘기인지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도시효자가 가만히 보니까 저기 효자라더니 고약하거든요. 예? 세상에 막 그 노모 그냥 빌들빌들, 예? 예? 그 그냥 막 나무 내리기 하고 막 발 닦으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보다 보다가 도시 효자가 시골 효자집에 들어가서 한마디 이제 충고를 해주는 거예요. 여보게나, 자네 소문이 대전광역시 축구 태평동까지 소문 났네. 내가 태평동 효자상 받은 사람이요. 예? 그래서 내가 당신 말이요, 서산 고북면 사기리 효자라고 그래서 아이 와서 내가 봤더니, 아니 어떻게 그 노모한테 그 나무 다 내리기 하고 발 닦으라고 그러고, 예? 뭐가 지금, 예? 잘못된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 시골 효자가 하는 대답이, 저는요 효도가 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노모님 모시고 살면서 어머님이 기쁘게 즐거움으로 하기를 원하면은 저는 그냥 어머님 원하시는 대로 그냥 하라고 그러십니다.
제가요 나무 해와가지고 그 다음에 나무찜 제가 내리겠다고 막 이것 때문에 저희 어머님하고 많이 옥신각신했는데 어머니가요 그거 절대 본인이 하신다고 막 그걸 막 땀을 흘려가면서 기쁨으로 하시고, 아니 제가 우리 어머니 발 닦아드려야 되죠. 근데 우리 어머니는요 꼭 나무만 해오면은 우리 아들 막 고생했다고 힘들었다고 막 발가락 사이사이 닦아주고 주물러주고 막 그게 어머니가 좋다고. 제가 어머니 안 돼요. 놈들이 보면 흉봐요 흉봐요. 그래도 어머니가 기쁨으로 즐겁게 하신다고 그래서 아이고 우리 어머니 마음 편하게 해드리자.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드리는 거지. 아이 저 기운 세요. 때가 내 후딱 내리죠. 근데 어머니가 원치 않으니까. 도시효자가 이 말을 딱 듣고 보니까 지금까지 본인은 자신 생각대로 효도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효도하고, 아, 우리 어머니는 내가 와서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니까 음식도 내가 더 좋은 음식으로 대접해드리고 잠자리도 훨씬 더 좋고, 예? 뭐 용돈도 내가 더 드리는 것 같은데 그런 환한 웃음이 없었는데 이 시골 효자 어머니는 그냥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 저렇게 막 얼굴이 환하시구나. 부모님들에게 참된 행복, 참된 효도가 무엇입니까? 무슨 일을 하시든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실 수 있으면은요, 그게 부모님에게 행복한 거예요. 예? 여기 꼭 기억하세요. 시부모님, 친정 시어머니나 친정어머니가 연세가 드셨는데도 자꾸 막 부엌일 와서 뭐 마늘 까겠다고 그러고 뭐 하겠다고 그러면은요, 눈치 봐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고 싶으셔서 하는 거예요. 그런 때는 아이고 어머니 이렇게 하세요 하면서 막 설거지 하는 어머니 어깨도 어깨도 막 주물러 드리고 알라뷰 시어머니 깍 하면서 막 설거지 원하니까 하시라고 그러고 대신 주물러 드리고 설거지 하는 시어머니 어깨도 주물러 드리고, 네? 어머니 뭐 드시푸셔? 내가 예? 망고 주스? 내가 빨리 시장 갔다 올게. 태평시장 가까워. 그래서 막 싹 설거지 하는 거 가려가지고 막 어머니 여기서 드리고. 그러면은 어머니는 설거지해도 좋아, 며느리는 어차피 그냥 이렇게 막 과일 주스 뭐 사서 막 대접해도 좋아. 그게 천국이요. 할렐루야. 그게 효도요. 할렐루야.
어머니 왜 설거지 옛날 같지 아니요. 여기 봐, 고춧가루가 뭐 어디야? 아 그냥 본인이 닦어. 뭔 늙어봐 다 안 보여. 나도요 이게 안 보이더라고. 제가 원래 시력이 일 점 오, 이 점 영이에요. 삼 년 전만 해도. 지금도 내가 그렇다고 해서 아직도 일 점 영, 영 점 팔이요. 근데 이 점 영, 일 점 오보다는 좀 떨어졌죠. 안경점에서는 아이고 선생님 다 이 정도면 시력 좋은 겁니다. 근데 저도 가는 세월 막을 수 없더라고. 응? 효를 행할 때 가정에 화목함이 있고 교회도 행복해지고 나라도 부강해지는 겁니다. 사람들이 뭐 할 때? 효도를 행할 때. 그러나 효도가 무너지면은요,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효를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효도하는 자녀에게 최고의 복. 너 효도해봐라. 주 안에서 순종하고 네가 공경하고 또 뭐든지 해봐라. 그럼 하나님 아버지께서요, 너 효도했냐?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하여튼 너희들 하는 모든 일을 다 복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부모님께, 부모님이 살아계셨을 때 효도하셔야 돼요. 효도합시다. 예, 효도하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을 최고의 축복 인생, 최고의 축복의 통로자로 존귀하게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